엉덩이대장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술 전에 여러분들께서 알면 도움이 되시는 정보들에 대한 얘기를 좀 풀어볼까 해요. 수술 후 주의사항은 저희가 굉장히 자세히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통증부터 출혈, 분비물, 배변, 상처관리, 뭐 식사관리, 일상생활에 대한 얘기를 칠 부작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많은 분들께서 수술 전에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예, 궁금증이 많으셔서 음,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장편한외과 엉덩이대장 이성근입니다. 근데 사실은요, 수술 전에 준비할 게 별로 없으세요. <laughs> 별로 없으세요. 그래서 어, 수술 전 주의사항 없는데? <laughs> 이런, 이런 내용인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어, 저희 장편한외과가 미추마취를 해서 수술을 하거든요. 그래서 당일 퇴원이 가능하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병원하고는 좀 다른 차별화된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첫 번째, 당일 퇴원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입원을 안 하셔도 되는 거죠. 일 박을 안 하셔도 되는 거죠. 병원에서 하루 안 주무셔도 되는 겁니다. 어떤 병원은 이 박 삼 일, 뭐 길면 더 오랫동안 입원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다들 항문 수술을 하시면 입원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만 그거는 척추마취를 하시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저희는 척추마취를 안 하기 때문에 당일 퇴원이 가능하십니다. 마취 끝나고 나서, 수술 끝나고 나서 한 시간이나 두 시간만 있으면 화장실 가셔도 되고, 운전하시고 집에 가셔도 되고, 뭐 뛰어다니셔도 되고, 다 가능하십니다. 저도 예전에 보호자로 어머님 이제 입원하실 때 막, 막, 막 짐을 싸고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슬리퍼, 휴지 막 엄청 많이 쌌는데 <laughs> 지금은 그러실 필요가 없으신 거죠. 저희 병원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딱히 준비할 거는 없으세요. 그래서 저희 장편한외과는 당일에 수술하시는 분도 많으시거든요. 왜냐하면 당일 퇴원하실 거니까. 그리고 당일 퇴원하시더라도요, 하루로 입원이 인정이 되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는 항문 수술이 실비가 인정이 되면 보험 입원료까지 다 받으실 수 있으세요. 자, 두 번째, 다른 병원하고 또 저희가 다른 점은 수술 전에 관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술 전에 금식을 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취 때문인데 척추 마취를 하시면 금식하셔야 돼요. 가끔씩 위로 올라와서 심장이나 폐나 이런 기능이 떨어지면서 잘못하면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금식을 하시거든요. 근데 미추 마취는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관장도 저희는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수술을 하시기 전에 이제 수술 결정을 하시고 나서 궁금해 하시는 몇 가지 의견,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 회복 기간 얼마나 걸리느냐, 회복하는데. 어, 직장은 연차를 며칠을 내야 되느냐, 어, 외래는 몇 번 와야 되느냐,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회복 기간은 보통 한 달 정도 얘기를 해요. 항문이 상처가 완전히 아물려면. 물론 아주 경미한 경우에는 뭐 이 주 만에 다 낫죠. 그런데 또 심하고 농, 심부 농양이고 복잡치료고 이런 경우에는 좀 더 걸릴 수는 있죠. 좋아요. 외래는 몇 번 올 것이냐? 저희는 보통 세 번을 얘기하거든요. 어, 왜냐하면 치질 같은 경우에는 한 수술하고 이 주나 삼 주 정도 있다가 항문 협착이 됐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물론 지금까지 제가 장편한외과에서 수술하신 분 중에 항문 협착은 단 한 번도 없기는 했는데 항상 확인은 하셔야 됩니다. 외래는 그렇게 자주 안 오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병원마다 틀리세요. 어떤 분들은 막 이, 삼 일마다 계속 와라 이렇게 하는 <laughs> 병원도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봉직했던 병원도 그렇게 했었는데 의사들마다 틀리고 환자들마다 물론 틀리기는 하세요. 음, 그 다음에 궁금하신 질문 되게 많이 하시는 부분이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에요. 수술을 이제 결정할 때 다들 금액을 궁금해 하시죠. 사실 공식적인 <laughs> 자리에서 어, 수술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항문 수술은요, 국가에서 포괄수가제라는 제도로 금액을 딱 정해놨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병원마다 다 금액이 똑같아요. 수술에 대한 비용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병원마다 금액이 다르잖아요. 그 이유는 이제 다른 데 차이가 있는 거죠. 음, 비급여 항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원마다 책정을 해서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있어요. 제일 큰 거는 병실료. 근데 저희는 이제 당일 퇴원을 하시니까 병실료를 안 받죠. <laughs> 아, 그래서 거기에서 좀 차이가 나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비급여로 인정되는 기구들이 있습니다. 뭐 치질 수술을 하실 때 피피에이치라는 부분, 몇 가지 그런 장비들이 있어요. 작년에 또 추가된 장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장비를 쓰면, 그 기구를 쓰면 어, 뭐 삼십만 원씩, 뭐 사십만 원씩 본인이 추가로 부담해야 되는 어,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 이외에도 어, 뭐 초음파 비용이라든가 이런 몇 가지 비급여 항목이 있습니다. 사실은 거기서 병원마다 금액 차이가 크죠. 저희 병원의 보통 금액 차이도 한 이십만 원, 이십만 원에서 한 삼십만 원 선 정도인 것 같아요. 물론 이십만 원보다 좀 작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삼십만 원보다 조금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평균으로 하면 그렇습니다. 또 이 영상 보시고 이 금액을 또 그거로 이렇게 어, 확정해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람마다 좀 틀리니까, 수술마다 좀 틀리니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이제 수술 후의 상황들이죠. 어, 물론 수술 후 주의사항에서 설명을 드립니다만, 예, 그래도 대략적으로만 설명을 먼저 드리면 수술 후 합병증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치질수술 잘못하면 변실금 생긴다. 치루수술하고 나면 변실금 생긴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가능성이 있는 얘기기는 하지만 흔하지는 않습니다. 꼭 수술해야 되는 경우 그 합병증을 두려워서 병을 키우실 필요는 없다. 키우시면 안 된다. 치료는 수술해야 되고 농양은 수술해야 되거든요. 어, 합병증 때문에 방치했다가 더 심해지거나 더 악화되는 경우가 생겨서는 안 되겠다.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치핵과 치열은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꼭 수술해야 되는 질환은 아니니까 잘 진단해서 정말 해야 되는 상황인 경우에는 어, 하셔야죠. 합병증 두려워서 어, 병을 키우시면 안 되는 거니까. 통증도 마찬가지예요. 수술 후 주의사항에서 또 저희가 칠 부작에서 자세히 설명드리지만 통증에 대한 어떤 걱정, 정말 포비아 수준으로 너무 걱정하시는 분 계시는데 그분들은 끝나고 나서 와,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픈데요. 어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아요. 이렇게들 얘기를 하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통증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이시라면 수술하고 나서 의외로 괜찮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수술 전 주의사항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입원을 위해서 장편한외과에서는 입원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하실 거는 없으시고 편하게 오셔서 필요하면 당일에 수술하시면 되고, 저희가 또 수술 끝나고 나서 자세히 설명을 드려요. 어, 뭐 간단한 수술 후 주의사항 일곱 가지 각각에 대해서 간단한 영상도 있고, 또 저희가 긴 아주 자세히 풀어내는 그런 영상도 준비 중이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의료 소비자가 똑똑해질수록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좋고 우리나라의 그 의료 문화의 발전도 <laughs> 앞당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술 전 주의사항, 엉덩이 대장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고맙습니다.